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이라고 합니다. 토끼띠 해라고 하고요. 그래서 일간별 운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릴까 합니다. 어, 입춘이 양력 써있는 대로 이월 사일 열한 시 사십일 분쯤에 입춘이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일간별 갑목부터 계수까지 에, 일간에 대한 운세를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갑목일간은 정인겁재가 들어오죠. 예, 일단 을, 을목이 있으면 이름이 나고 유명해집니다. 그래서 자기 사무실이나 조직체를 만들어서 자신을 알리면 좋은 효과가 있고요. 그리고 남들에게 예, 전달적 가치로 자신의 가치나 재능을 알리시면 좋은 해라고 합니다. 사주에 이제 을목이 없으면 나보다 나은 사람을 만나서 뭐 지분 참여를 하거나, 그리고 이제 그런 형태로 뭐 참여의식으로 돈을 벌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 지나친 문서 욕심으로 문서 잡다가 낭패를 볼 수 있습니다. 에, 자산관리가 잘 안 되겠죠. 을목이 없으면. 그리고 이제 천간에 기토가 있는 사람들은 에, 초심으로 돌아가 다시 배우기를 권장합니다. 그래서 이제 에, 초보적으로 뭔가 부족하다. 내가 뭐 자칭 고수 같긴 한데 뭔가 부족해가지고 예, 더 채워야 될 일이 생깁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해가지고 자신의 지식 가치가 올라갈 수 있도록 그런 노력을 해야 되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천간에 이제 정화도 있고 신금이 같이 있으면 지난 시간에 이제 책임을 묻는 시간이 왔다고 해서 지난날에 뭐 잘못이 없어야 되죠. 그렇지 않으면은 예, 문책을 받거나 책임에 대한 어떤 그런 뭐 책임질 일이 생길 우려가 있습니다. 천간에 이제 정화만 있으면 무모한 짓 뭐 이런 거 하시면 안 되고, 예, 겸손함을 유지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법을 어기지 말고, 만약에 이제 이와 반대되는 행동을 한다면 약간 피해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메뉴 변경을 요하고요. 시스템 변경 같은 거, 그리고 허가 내기, 뭐 회사 만들기, 그리고 신분 명예를 구하게 됩니다.
그리고 새로운 시스템에 맞는 예, 준비를 해야 될 시점이 왔다고 어, 합니다. 그래서 천간에 정화가 있는 분들은 하던 일을 계속 하면 되겠습니다. 천간에 이제 무토가 있는 사람들은 재테크로 인한 수익이 발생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선점 능력, 그리고 공격적 시장에 개입을 해야 됩니다. 어, 그러나 토가 없으면은 사람 관계나 장소에서 이동을 할 예, 그런 현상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뭐 수다목부라고 해서 이게 이제 목이 수에 의해서 이렇게 목부되는 현상이 나타날 수 있는 사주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어려움을 참고 인내하면서 잘 될 거야 나는 이런 자기 주문을 자주 넣어가지고 예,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서 예, 헤쳐나가시면 되고요. 수다목부의 해결은 어, 당연히 경금으로 해야 되겠죠. 경금으로. 어, 제가 이제 일간별로 이렇게 갑목, 뭐 을목 쭉 해갖고 개, 갑목이 계수 만나면, 갑목이 갑목 만나면 뭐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놓긴 했는데, 여기 목다수축이라고 있어요. 뭐 수다목부가 됐든, 예, 수다목부는 장소나 사람관계로 이동한다는 거고, 뭐 이렇게 목다수축이 될 수 있습니다. 일단은 경금이 약이죠. 그래서 이제 정신을 고치고 자기 개발을 열심히 해야 합니다. 그리고 수행도 열심히 해야 되는 현상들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수다, 목부 뭐 이런 것들은 예, 경금으로 해결을 하면 되고요. 만약에 이제 에, 금이 없으면 집안의 어른이 아프게 됩니다. 그래서 집안의 어른들 잘 보살펴 주시면 되고요. 에, 그리고 이제 학생은 앞으로 살아갈 진로 적성을 정해야 됩니다. 뭐 본과 준비라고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지지에 진유학 금이 있으면 사람 간의 위기가 찾아올 수 있고요. 감정 다툼으로 예, 벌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인묘진 뭐 방합이 되면 사회적으로 큰 대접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을목일간은 이제 편인하고 비견이 들어오죠. 예, 그래서 이제 을목이 계수 만나면 실력과 지혜로움을 뭐 갖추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오월에 만약에 기토가 있는 사람들은 약간 부자가 될 수 있는 길이 열립니다. 그래서 돈벌이가 크게 나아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어, 천간에 무토가 있는 사람은 문서를 잡거나 문서를 팔게 되는 그러한 일이 벌어지고요. 에, 경금이 있으면 직업이나 직장이 에, 부실한 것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직업이나 사람 관계에서 이동하는 현상들이 벌어질 수 있겠습니다. 토가 있으면은 뭐 학생은 재수를 권장하고요. 어른은 새로운 환경이나 장소에서 일에 대한 임무가 늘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정화가 있고 기토가 없으면 에, 투자를 하거나 사업을 벌리면 재물 손재가 잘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제 투자 실패로 인하여 빚을 지게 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무리한 확장이나 욕심은 자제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천간의 신계가 이루어지면 새로운 임무를 부여받는 그러한 혜택을 보게 됩니다. 사주에서 계수라는 것은 준비적인 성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준비적 성향, 그것이 무엇인가 새롭게 준비를 해야 되는 현상들이 발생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해라고 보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병화일간은 뭐 정관하고 정인이 들어오죠. 정화가 있는 사람은 뭐 벌이가 크게 나아지고 재물이 늘어납니다. 뭐 내가 뭐 하는 일 없는데 어떻게 돈 벌어요? 그러면 배우자나 예, 타인으로 인해서 재물 상승 효과가 벌어진다라는 의미, 의미죠. 그리고 이제 천간에 금생수가 되는 사람들은 예, 지주가 될 수 있는 해라고 해서 좋은 해로 봅니다. 그리고 예, 나이 먹은 사람들은 건물주가 어, 된다. 뭐 당신은 건물이 있는가 봐, 건물주야, 이런 소리도 예, 듣게 될 수 있고요. 사주에 수가 없는 사람들은 남을 구하려고 너무 애쓰지 마세요. 자기를 위해서 또는 가정을 위해서 살아가기를 권장드립니다. 예, 천간에서 무계가 만나는 사람은 이월에 계약 파기, 뭐 약속을 안 지키는 사람을 만나게 될 수 있고요. 그러므로 계약 관계에서 잘 살펴봐야 되는 시기라고 합니다.
어, 자세한 것은 어른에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계을로 뭐 이렇게 계수 을목이 만나는 사람은 조직 생활에 적합하게 예, 생활하면 되고요. 지지에 사오가 있고 기토가 있는 사람은 독과점 운영권을 따기 위해서 입찰, 입찰 오더를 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새로운 신규 직업 활동이나 작업을 해야 되는 기간이 왔다고 보시면 되고요. 사오가 있고 어, 지지에 있고 을목이 없으면 어른은 개업의 시기가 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오가 있고, 사오라는 것은 사화나 오화가 있고 기토가 있고 을목이 없으면 직장 변동을 만날 수 있고요. 이직, 다른 곳으로 전향을 하게 됩니다. 만약 갑목이 없으면 자신의 뜻대로 살게 될 것이고, 사가, 사회에 나간 자식들은 인정을 받게 되는 시기가 왔습니다. 그리고 여자는 사랑을 받는 예, 운이 왔다. 그리고 이제 목적에 맞는 병화는 새로운 프로그램이나 시스템이 필요한 시점에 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 정화일간은 예, 편관 편인이 왔는데, 예, 정화가 계수를 만납니다. 편관을 만나고 뭐 오행으로는 새로운 목적에 맞게 새롭게 준비를 해야 되는 운이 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지지에 사와 오화가 없으면 지나친 확장이나 예, 투자를 삼가해야 하고요. 미래에 대한 두려움, 휴직 신청, 뭐 과로로 인한 몸이 아픈 시기라고 봅니다. 그리고 지금 하던 방식이나 계획을 변경하고 수정해가지고 삶을 대처해야 되는 시기가 왔습니다. 지지 사와 오화가 있고 토가 있으면 새로운 직업 마련이나 예, 직업, 신규 작업 전환운이 되고요. 예, 문서는 팔고 새로 장만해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계을이 되면 직장이나 조직 안에서 생활할 수 있고요. 신계가 있으면 주인이 됩니다. 그래서 비견, 예, 정화까지 있으면 지주가 될 수 있는 매우 좋은 한 해로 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무토일간은 정재 정관이 옵니다. 그래서 천간에 경금이 있으면 개인적인 추진력으로 재물을 상승시킬 수 있는 운이 왔고요. 어, 목이 없고 어, 화가 있는 사람은 빚을 얻어서 재테크를 노리게 됩니다. 그리고 천간에 목이 있으면 이제 수익이 상승하고 봉급자는 페이가 어, 상승합니다. 예, 그러나 이제 바닷가나 배를 타, 삼가, 뭐 배를 타는 것은 삼가를 하는 것이 좋은 한 해가 되겠고요.
천간에 무기토가 있으면 내 자리를 가족이나 남에게, 남에게 내줘야 하는 예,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공부에 도전하는 운이고요. 예, 생각은 잘 안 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성씨로는 황씨나 구씨, 전씨와는 경제적 거래나 동업, 협업을 할 때는 잘 살펴봐야 합니다. 그리고 중국과도 인연을 하면 재물을 손재할 수 있기 때문에 잘 살펴보고 해야 되고요. 천간에 수화목이 있는 사람은 영역을 늘리기, 뭐 확장, 진급, 연봉 협상, 뭐 애인이 생기, 애인이 생길 수 있고요. 예, 장사하는 사람들은 손님이 늘어납니다. 그리고 남자는 지지에 토가 있으면 부인을 경제적 활동에 가담시키는 운으로서, 예, 집에 있으면 경제적 활동에 가담시키는 것도, 예, 뭐 그렇게 하라는 해죠. 부인을 너무 사랑하면 뭐 집에 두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는 뭐 기토 일간은 편재 편관이 오죠. 천간에 이제 게으르면 새로운 영역을 늘려나가는 운이라고 하고요. 직장인은 상사로 인한 스트레스를 이제 받는 운, 받는 운이라고 합니다. 천간 무토가 있으면 투자는 삼가하고 남자는 여자를 조심해야 되고요. 동업이나 투자 관계가 들어옵니다. 동업이나 용역이 가능하나 서로 간의 약속 이행이 잘 될 수 있는 사람인지 그런 것들을 잘 살펴봐야 하고요. 일확천금을 뭐 일확천금을 꿈꿀 수는 있으나 마음처럼 재물이 늘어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제 잘 살펴보고 재물 투자를 해야 되겠고요. 천간 정화가 있으면 필설지화를 조심해야 합니다. 서로 간에 욕하고 뭐 싸움이 들어올 수 있어요. 그리고 지지에 토가 없는 사람은 재물력이 없어가지고 사업에 실패하게 되고, 무리한 투자나 확장은 삼가하시면 뭐 무난한 한 해가 되기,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뛰어난 지식과 아이디어를 발산해 낼 수 있는 그런 해라고 하고, 단 계수가 또 있어가지고 너무 왕하면 예, 뭐 자주 건강을 챙겨야 되겠죠. 이게 식초가 들어간 음식도 자주 먹는 것도 괜찮고요. 그리고 가족에게 잘해야 되는 시기라고 하고, 예, 뭐 집에 용돈도 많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갑목이 있으면 배움의 환경이 마련되니까 자질개발을 통해서 지혜적인 가치를 만들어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환경에 맞는 자기 투자를 해라 하는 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뭐 이렇게 배움에 대한 환경, 새로운 환경이 마련됩니다. 그래서 뭐 기초적으로나 무엇인가 새로 알고 싶은 학문에 대해서 예, 열정을 가지시고 학문 탐구를 한다면 예, 먼 훗날 예, 이십사 년에는 아, 내가 공부를 이때 잘했구나 라는 것을 새롭게 느끼게 될 것입니다. 일곱 번째는 예, 경금일간은 상관정재가 들어오죠. 예, 그래서 이제 만약에 작년 이십이 년에 병화가 있다면 취직 합격 실습을 나가는 운이라면 예, 뭐 좋았겠죠. 어, 정화가 있으면 이제 이직, 이동수, 다른 환경을 만나는 운이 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토가 없으면 타인으로 인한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요, 예, 지나친, 예, 이렇게 감정에 휘말리지 않게 처신을 하시면 되겠고요. 지지에 신유가 있으면 내 입지나 영역이 좁아집니다. 그래서 나를 돕는 사람이 새롭게 나타나는 시기, 또는 옆에 배우자나, 예, 가족의 도움이나, 예, 또는 같이 극복해야 뭐 어려움을 헤쳐나갈 수 있는 그런 한 해라고 합니다. 그리고 천간에 토가 지나치게 많으면, 예, 벌이 활동이 저조해집니다. 그리고 이제 정화나 기토가 있으면, 예, 합격, 승진, 예, 뭐 자식을 원하는 사람들은 자식을 무사히 낳는 한 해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정화가 있고 토가 없으면 투자 실패할 우려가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가지고 있던 직업까지 위태로움을 맞게 될 수 있으니, 예, 잘, 예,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각종 상담, 컨설팅이나, 어, 남을 도우는 기회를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멘토 역할을 하게 되는 운을, 예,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자신의 가치를 외부로 퍼뜨리고 대외관계를 통해서, 예, 수익 상승이 될 것입니다. 여덟 번째는, 예, 식, 신금일간은 식신, 예, 편재가 들어오죠. 예, 자신이 가지고 있는 새로운 능력을 내어놓는 시기라고 합니다. 예, 부지런하게 할 일도 많아지는 시기라고 하고요. 천간에 토가 왕하면 새로운 사람과 협력을 하고 새로운 방법론을 내어놓아야 합니다. 그리고 대인관계를 통해서 같이 공존하는 벌이 활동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천간에 비견 겁재도 없고 경금이나 신금이 없다는 거죠. 지지 신유도 없으면 근무태만, 내가 좋아하는 것만 쫓, 쫓는 시기라고 해서 예, 건강도 나빠질 수 있기 때문에 예, 처신을 잘 하시면 됩니다. 만약 천간에 경신금이 있으면 타인과 협력하여 일을 처리하게 되고요. 천간에 계을 기토가 있으면 벌이 활동이 커지고 부자가 되는 시기를 맞이합니다. 그리고 이제 신금일간은 이천이십삼 년은 자기 가치나 전문성을 가지고 구조조정, 불필요함을 제거해서 세상에 쓰임이 크게 나타나는 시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홉 번째는 임수일간이라 겁재 상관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많은 인맥들이 내 편이 되어주고요. 많은 준비를 통해서 세상에 이로움을 주게 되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만약 천간에 무토가 있으면 연대 대행을 통해서 타인에게 이로움을 주고 활동력이 강해지며 이제 수입 창출 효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그리고 자식을 내보내는 예, 운이 왔다. 그래서 예, 데리고 있지 마시기 바랍니다. 화가 있는 사람은 부동산을 잡는 시기고요. 이동이사를 하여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월령이나 천간에 토가 있는 사람은 영역을 확장하는 시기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경신금이 있는 사람은 자기 파벌을 만들거나 법인, 교육이나 지식 전달 가치를 사용하는 사람은 경제적 효과를 가져옵니다. 그리고 또한 남들이 알아주는 유명해지는 시기가 왔기 때문에 자기 피알이 필요한 시기라고 합니다. 그리고 임수일간들은 그동안 안 해보던 일이나 공부에 가담하는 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새로운 경험과 경력을 쌓게 되고요. 천간에 갑목이나 을목이 있으면 직장 이동이나 제이의 새로운 벌이 활동을 하게 되는 사람이 나타납니다. 열 번째는 계수일간입니다. 예, 천간에 갑을목이 있으면 협조자가 생깁니다. 그리고 천간에 무토가 있으면 조직을 나누거나 분사시키는 운이라고 합니다. 국가에 가서 대행권, 허가권을 받아와야 되는 예, 그런 업무 관련자들도 있겠고요. 그리고 천간에 정화 기토가 있는 사람은 조직인이면 진급하고요. 또는 뭐 자금 마련, 인기인, 남들보다 좋은 대우를 받는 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회원수 관리, 뭐 회원수 늘리기, 관리자는 예, 그런 것들이 날로 늘어납니다. 그리고 명예가 오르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어, 생각이 또는 뭐 지나치면 또 다른 생각 낭비로 지쳐가는 시기라고 합니다. 지금 하고 있는 현실에 집중해야 할 시기라고 합니다. 어, 그래서 계수는 뭐 재주와 같습니다. 그래서 세주, 새로운 예, 재주를 만들어 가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화가 있는, 있으면 자격증 따기, 재교육, 나이 먹은 사람은 자식 집문서 잡아주기 뭐 이런 거 하시면 되고요. 천간에 금이 있으면 상담, 교육, 컨설팅 분야는 부의 효과를 가져오는 예, 그런 한 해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일단은 어, 이천이십삼 년은 계묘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일간별 운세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봤습니다. 뭐 또 자세한 것은 예, 월운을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천간에 뭐, 어, 갑목일간부터 계수일간까지 살펴봤는데요. 일단은 뭐 천간에 오행적으로 얘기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갑목이 예, 을목이 있으면 이름이 나고 유명, 유명해진다. 그래서 이제 예, 갑목일간들은 이제 내년이 정인운이죠. 정인운이라 을목이 있으면 이제 취직을 남들에게 이제 설파할 수 있는 그런 운세라고 합니다. 그래서 에, 육신적으로 뭐 이렇게 유튜브 보시는 분들이 에, 뭐 이렇게 일반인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에, 자기가 사주 일간을 잘 모르시면 밑에다 댓글 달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요즘은 어플이 다 나옵니다. 그래서 거기 보면 예, 오행적으로 뭐 사주는 한자가 스물두 개밖에 안 돼서 찾아보시면 됩니다. 뭐 이렇게 을목이 뭔지, 이렇게 뭐 기토가 뭔지 이런 식으로. 그래서 오늘은 음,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입니다. 그래서 이제 아직 그 내년 되려면 멀었는데 일단 어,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립니다. 하여튼 어, 다음에 좋은 강의로 더 뭐 월운 가지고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